그래서 만약에 정리가 덜 됐다면 선생님 영상을 보면서 함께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열심히 역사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역사교과서 12페이지, 그리고 역사 기말고사 100점을 향하여 첫 번째 페이지부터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내정을 개혁하고 통상을 거부하다. 누구의 이야기일까요? 그죠? 흥선대원군입니다. 여러분들 19세기 조선 매번 여러분들 들어서 지금 이제 귀에 딱지가 앉아야 합니다. 19세기 조선은요, 세도정치, 특정 가문이 권력을 잡으면서 엄청나게 부정부패가 만연했던 매우 어지러운 사회라고 했어요. 그 사회에서 이제 흥선대원군이 내정을 개혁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내정, 정치. 그러니까 국가 정치, 국가 내의 정치를 개혁한다라는 거. 그래서 특히 특정 가문이 가지고 있던 그 권력을 다시 왕이 찾아오는 그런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비변사, 특히 세도 가문의 정말 그 권력의 중심이었던 비변사라는 기구를 축소하고요. 또 대전회통이라는 법전을 만듭니다. 또 호포제 정말 중요하죠. 지포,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당시 포로 세금을 냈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군대를 가야 하는 16세부터 60세의 그 성인 양인, 평민들만 세금을 냈었는데요. 흥선대원군이 호포제를 실시하면서 양반에게까지도 포를 걷는, 세금을 걷는 이런 제도를 실시했다라는 것. 당연히 양반들의 반발을 샀겠죠. 사창제, 여러분들 그래서 그냥 지역에서 자발적으로 창고를 운영하는 사창제. 원래는 환곡제도라 그래서 여러분들 국가가 개입해서 국가가 춘궁기에 곡식을 나눠줬었죠. 그런데 국가는 빠지고요. 지역에서 자발적으로 창고를 운영하는 사창제를 실시했다라는 거. 또 마지막으로 경복궁을 중건했죠. 여러분들 이것도 말이 너무 많았죠. 노동력을 강제로 착취한다라던가 아니면 경복궁을 짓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이 필요했죠. 그래서 고액 화폐, 당백전을 발행을 해서 물가를 폭등시키는 그런 행동 결과를 낳았다라는 거. 자, 그러면 대외적으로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일단 대내적으로는 흥선대원군이 정치를 개혁하기 위한 움직임이 일어났고요. 대외적으로는 그 당시 서양 열강 세력이 조선과 통상을 하자라고 요구를 했던 시기입니다. 그러면서 프랑스 함대가 침략한 병인양요 사건, 또 미국의 함대가 강화도를 침략한 신미양요, 여러분들 병인연애, 또 신미년에 일어나서 병인양요, 신미양요라고 한다라는 거 설명했었죠. 이러한 두 개의 양요를 겪고 나서 흥선대원군은 절대 서양 열강 세력과 타협하지 않을 거야, 화해하지 않을 거야, 교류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전국에 척화비를 세웁니다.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뭐 최익현의 상소로 인해서 흥선대원군이 물러나고요. 그리고 이제 고종과 그의 아내 명성황후가 권력을 잡습니다. 그러면서 조선의 문은 활짝 열리죠.
자, 조선의 문호를 개방하고 개화를 추진하다. 그래서 고종 그리고 명성황후가 왕권을 잡습니다. 그래서 조선의 문을 개방해서 다른 나라와 교류하기 위한 분위기를 만들고요. 그 첫 번째 손을 잡은 상대국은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과 맺은 조약의 이름 강화도 조약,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죠. 자, 강화도 조약의 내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강화도 조약의 내용만 살펴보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자, 제1조 조선은 자주국가로서 일본국과 동등한 권리를 가진다. 강화도 조약 분명 불평등한 조약이라고 우리 배웠습니다. 그런데 자주국이다. 일본과 동등한 권리를 가진다. 여기에 숨은 뜻이 있다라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누차 설명을 했었죠. 그 당시 조선은요, 청과 4대 관계에 있었어요. 그래서 일본이 조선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이 청나라와 조선의 관계를 끊어내는 것이 먼저 급선무였습니다. 그래서 청과의 관계를 끊어내기 위해서 1조, 정말 약간 사탕 발린 같은 그런 소리죠. 1조를 강화도 조약에 넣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7조. 조선국 연해를 일본국 항해자들이 자유로이 측량하도록 허용한다. 일본 사람들이 조선 연안에 들어와서 국토 정보를 수집해가겠다는 거죠. 해안 측량권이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고요. 10조. 일본국 사람이 조선이 지정한 각 항구에 머무르는 동안, 즉 일본인이 조선에 머무르는 동안 죄를 범하면 당연히 조선의 법에 따라서 처벌받아야 되지만 일본국 관원이 심판한다라고 되어 있죠. 일본의 법을 적용하겠대요. 즉 치외법권, 매우 불평등한 조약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곡물의 무제한 유출을 허용한다. 뭐 이러한 규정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강화도 조약의 다른 별명은 불평등한 조약이다. 그리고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다 라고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강화도 조약 이후 본격적으로 개화정책을 펼치죠. 그러면서 신식군대를 만들어요. 그 신식군대의 이름은 별기군이라는 군대를 만듭니다. 그러던 중 여러분들 정말 이것도 귀에 딱지가 않도록 <laughs> 많이 들어봤죠? 이 신식군대에 비해서 구식군인들이 차별 대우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 구식군인들이 임오년에 이제 반란을 일으키죠. 그 임오년에 이 군인들이, 구식군인들이 일으킨 반란을 우리는 임오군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사건에 대한 이 사건이 무엇인지 정도만 여러분들 파악하시면 됩니다. 자, 그때 청나라가 이 사건을 진압을 하고요. 결국 조선 정치에 청나라가 간섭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개화 정책이 추진되는 와중에 개화의 방식에 따라서 두 가지 개화파로 나뉜다라고 선생님이 설명을 했습니다.
기존의 제도와 사상은 오케이, 유지를 하면서 서양의 문물을 천천히 받아들이자라고 주장했던 온건개화파와 아니다, 천천히는 무슨, 지금 빨리빨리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조선의 문을 개방을 해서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자라고 주장했던 급진개화파, 두 개의 파로 파가 나뉜다라는 거, 생각의 차이인 거죠. 그때 지금 현재 청나라가 임오군란을 진압을 하면서 청나라에 지금 조선에 청나라 군대가 들어온 상태입니다. 여기에 불만을 느낀 이제 급진개화파들은요, 청나라의 간섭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그 당시 우정총국, 우체국이죠. 우체국의 축하연 파티 자리에서 정변을 일으킵니다. 정치적인 변혁, 즉 쿠데타를 의미합니다. 청나라 간섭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정변, 갑신년에 일어난 정변, 그죠? 갑신정변, 여러분들이 갑신정변에 대한 내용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만히 있다가 뜬금없이 쿠데타 일으키는 거 아니죠. 이 급진개화파들이 일으킨 갑신정변의 이유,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겠죠. 일단 청나라의 간섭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청과의 사대관계 청산, 그리고 그 당시 신분, 즉 문벌을 폐지한다라는 거, 이 두 가지 이유 정도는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나라가 개입해서 갑신정변도 3일 만에 실패하기에 이릅니다. 자, 이제는 아래로부터 얘기해요. 그 당시 동학농민운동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라도 고부군수 조병갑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너무 횡포가 심하자 이 전봉준이 농민들을 이끌고 고부관할을 습격을 해서 억울하게 가진 사람을 풀어주고요. 막 곡식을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이 기세가 너무 너무 거세지자 정부에서는, 조선 정부에서 이제 군대를 급하게 전라남도에 파견을 했겠죠. 전라도에 파견을 해서 이런 전봉준이 이끄는 이 동학농민군을 수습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정부군이 내려와서는 조병갑의 횡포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전봉준과 그의 농민들을 동학을 믿는 동학농민군이라는 이름으로 이들을 탄압을 하기 시작했어요. 즉 동학을 믿는다는 그 이유로 종교 탄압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전봉준과 이 농민들은요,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요. 정부군과 맞서 싸우면서 전주성이라는 곳까지 점령을 해버립니다. 자, 이때 또 명성황후는요, 부랴부랴 청나라의 도움을 요청하죠. 동학농민군의 기세가 너무 거셉니다. 빨리 들어와서 이걸 좀 수습해 주세요. 자, 청나라가 들어옵니다. 덩달아 따라 일본도 들어옵니다. 일본 군대까지 들어오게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명성황후의 조선 정부와 또 이 동학농민군은 외세의 서양 열강 세력의 개입이 두려웠던 나머지 부랴부랴 전주에서 화해의 약속을 체결을 하죠. 그걸 전주화약이라고 우리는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일단 화해를 했으니까 동학농민군이 해산을 해서 각 지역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동학농민운동, 그 당시 다양한 개혁을 실시를 하게 되는데요. 동학농민군들이 했던 그 개혁의 내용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즉 신분제 폐지를 주장을 했고요. 젊은 과부의 재가를 허용하자. 즉 일찍 남편을 여의고 혼자 된 그 여자를 다시 재혼을 할 수 있게 허락을 해달라. 그리고 토지를 균등하게 나눠서 경작하자. 이런 것들에 대한 개혁안을 실천하려고 노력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전주화약을 맺었으니까 당연히 청나라 군대와 일본 군대 본인의 나라로 돌아갈 줄 알았죠. 그런데 돌아가기는커녕 이 일본은 바로 경복궁을 점령을 해버리죠. 자, 그래서 경복궁을 점령을 하고 이 나쁜 의도, 일본의 의도를 알아챈 동학농민군은 도저히 있을 수 없다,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일본과 맞서 싸우자 라고 하면서 이제 공주 우금치라는 곳에서 일본군과 그리고 동학농민군의 마지막 접전이 벌어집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네, 무계 열세로 결국은 동학농민군이 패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동학농민운동까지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이 경복궁을 점령하고 일본의 입맛대로 조선을 다스리기 위해서 이제 갑오개혁을 실시하는 내용은 또 다음 시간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세요.